안녕하세요. 3D Printing 입문자를 위한 기초 익히기 제일 강 강사 최희선입니다. 자, 현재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 그 어느 때보다 창의융합 교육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현재 국내 일선 교육기관에서도 다양한 교육 커리큘럼을 개방하며 과학기술과 공학기술을 접목한 스팀 교육을 어떤 방식으로 활용해야 할지 고민하고 연구하는 교강사들은 강의 현장에서 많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3D Printing 기술을 기반으로 한 산업체의 수요가 점점 늘어남에 따라 미래의 설계자와 제품 디자이너의 3D Printing 기술의 습득은 필수 능력으로 여겨지게 될 것입니다. 자, 국내와 업계 전문가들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중에 하나로 언급되는 3D Printing 수업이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우고 창의적인 디자인적 사고 능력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특히 학생들은 틀에 박힌 교육에서 벗어나 공학적 문제 해결을 통해 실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을 융합시킴으로써 과학과 수학의 개념이나 원리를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스팀 교육은 학생들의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사고력, 의사소통, 대인관계, 진로 개발 능력 등 핵심 역량 증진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것은 우리가 3D 프린팅을 배워야 하는 이유가 됩니다. 자, 앞으로 다가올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해서 3D 프린팅을 직접 배우고 그리고 그것을 또한 다음 세대들에게 교육을 시킴으로써 좀 더 많은 발전을 할 수 있게끔, 많은 도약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3D 프린팅을 배워야 한다라는 이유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3D 프린팅을 배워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본격적으로 3D 프린팅은 무엇인가에 대해서부터 시작해서 3D 프린팅을 하기 위한 프로그램들 활용 방법 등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쓰리디 프린팅이란 무엇인가, 쓰리디 프린팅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쓰리디 프린팅이란 삼 차원 모델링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디자인한 데이터를 쓰리디 프린터라고 하는 디지털 장비에 입력시켜 실물로 만져볼 수 있는 입체 조형물을 만들어내는 제조 방식을 말합니다. 쓰리디 프린터는 제조사들마다 사용하는 기술 방식과 소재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 씨엔씨 같은 공작기계와 같이 원소재를 절삭 가공하여 제품을 만드는 방식이 아니라 고체, 액체, 분말 기반의 쓰리디 프린팅용 소재를 고온이나 레이저, 유브이 등으로 녹여서 한 층씩 한 층씩 적층하면서 쌓아 올려가면서 제품을 제조하는 기술로서 흔히 적층 가공이라고 간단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쓰리디 프린팅을 처음 접하시는데 이런 여기에 나오는 정의에 나오는 용어조차 약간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쓰리디 프린팅이란 쓰리디 삼 차원 모델링 소프트웨어. 여기서 말하는 소프트웨어는 우리가 이런 삼 차원 객체, 삼 차원 가상의 객체를 만드는 우리가 모니터 화면에서 직접 마우스나 키보드로 제작을 해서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말하게 돼요. 그래서 쓰리디 작업, 삼 차원 작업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캐드, 오토캐드에서도 쓰리디 캐드를 작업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쓰리디 맥스, 그 다음에 라이노, 라이노 쓰리디, 그리고 뭐 스케치업, 그리고 이 쓰리디 프린팅이 이제 이슈가 되면서 쓰리디 프린팅을 위한 좀 더 쉬운 모델링 소프트웨어들도 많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그 중에 뭐 틴커캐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퓨전 삼백육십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삼 차원 오브젝트를 만드는 가상의 삼 차원 오브젝트를 만드는 프로그램들을 말하게 되고요. 내가 그 프로그램들을 이용해서 가상의 삼 차원 오브젝트를 만들었어. 즉 내가 이런 삼 차원 오브젝트의 데이터를 만든 거죠. 그러면 걔를 쓰리디 프린터라고 하는 디지털 장비에 입력시킨다 라고 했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뭐 문서 프로그램, 엑셀이나 한글, 워드 등등으로 내가 어떤 문서를 만들어요. 데이터를 만들어 주게 되면 자, 그 프로그램에서 Plot, 인쇄 눌러서 투디 프린터, 에이포 용지나 에이쓰리 용지에 쫙 하고 결과물이 투디 종이에 나오게 되죠. 그래서 얘는 쓰리디를 작업을 해서 쓰리디 프린터 기계에서 삼 차원 객체가 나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한번 우리가 인터넷으로 웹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한번 검색을 좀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쓰리디 프린팅이 뭔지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정확히 알고 계셔야지만 내가 앞으로 배워야 할 내용들을 정확히 이해를 하기 때문에, 자, 이제 막연하게 쓰리디 프린터, 쓰리디 프린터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우리가 한번 결과물을 확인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쓰리디 프린팅이라고 검색창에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미지, 바로 이미지 들어가서 확인을 좀 해볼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요 이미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검은색 프레임이 이제 뭐 쓰리디 프린팅 기계다, 프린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자, 얘 프린터에서 요런 쓰리디 객체, 삼 차원의 프린팅 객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아래로 내려오시게 되면 요런 것들. 자, 얘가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한 결과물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쓰리디라는 거는 X, Y, Z, 가로, 세로, 높이값, 두께 등등 있어서 삼 차원의 입체적인 결과물을 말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가로, 세로, 높이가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시게 되면, 자, 앞쪽에서 이런 뭐 피규어나 이제 부품 같은 것들도 만들 수가 있지만, 이제 음식을 만드는 이제 food 쓰리디 프린팅도 요즘에 많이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렇게, 자, 쓰리디 프린터도 굉장히 종류가 다양해요. 굉장히 종류가 다양한데 일단 한번 보시면 이제 어떤 것들이 있나 검색해서 찾아보셔서 대충 아, 요런 걸 의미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우리가 이제 결과물들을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자, 제가 방금 전에 쓰리디 프린터도 굉장히 여러 가지라고 했어요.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 거예요. 자, 프린팅이라는 거는 이제 낱말을 굳이 풀이하자면 printing 아이엔지가 붙어서 이제 프린트하는 과정을 말하게 되는 거고요. 프린터라고 치게 되면 이제 출력 기계를 말하는 거죠. 말 그대로 프린터라고 해서, 자, 보시면 요렇게 자, 보시면 지금 현재 이 프린터의 제조사도 나와요. 자, 아무래도 얘네들은 최첨단 앞서가는 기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요즘 시대가 또 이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업체들이 쓰리디 프린터를 다양하게 출시를 하고 있어요. 방식도 여러 가지고요. 그 다음에 소재, 어떤 재료를 넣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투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종이에 인쇄를 해주는 프린터 보시게 되면 우리가 뭘 넣어요? 종이 넣고 그 다음에 잉크, 뭐 레이저 프린터도 잉크의 일종이 들어가겠죠. 잉크를 넣어요. 그러면 그 소재, 종이라는 소재에 잉크라는 소재가 묻어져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쓰리디 결과물을 만들어주는 소재. 현재 지금 이 화면에서 본다면 토끼를 만들어준 이 붉은색에 우리가 모르는 소재가 들어가서 요 까만색의 기계가 어쩌고 저쩌고 움직여서 얘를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높이가 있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다양하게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한 몇 년 전서부터 이 쓰리디 프린터가 많이 이제 이슈가 되고 슬슬 대중화가 되고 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최초의 이 쓰리디 프린터가 나오게 되면서 활용하게 된 거는 팔십 년대부터라고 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고가의 장비고 그다음에 특수 산업 분야에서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점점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 원가가 낮아지는 거죠. 기계를 만드는 값도 낮아지면서 전체적인 기계값, 프린터의 값도 낮아지고 소재, 자, 여기에 들어가는 소재, 흔히 필라멘트가 많이 쓰이는데 그 소재도 이제 가격이 떨어지고 기술도 발전을 하면서 얘가 대중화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얘는 세상에 나온 지 꽤 됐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의 쓰리디 프린터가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보시면 프린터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다. 얘가 이제 거의 산업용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 작은 거부터 굉장히 큰 거, 회사에서 쓰는, 큰 회사에서 쓰는 굉장히 큰 것도 있다라고 일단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쓰리디 프린터는 제조사들마다 사용하는 기술 방식과 소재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 씨엔씨, 씨엔씨라고 이제 기계 분야에 계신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얘는 쉽게 말하면 절삭 가공, 이제 자르는 거죠. 그래서 뭐 레이저나 기타 등등으로 내가 데이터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판때기가 하나 있어. 그러면 걔를 이렇게 모양대로 잘라주는 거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주로 그 방식이 이용이 됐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내가 손실 없이 절삭 가공은 아까 제가 설명한 것처럼 이런 네모난 판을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자른다고 했어요. 그러면 자르면 자른 나머지 부분 짜투리들 손실이 일어나게 되겠죠. 보통 쓰리디 프린터는 그 손실이 없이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고체, 액체, 분말 기반의 쓰리디 프린팅용 소재. 아까 제가 토끼 설명할 때 뭔가를 넣어야 걔가 토끼로 만들어져서 나온다고 했었죠? 그래서 그 토끼를 만드는 빨간색에 고체를 넣을 수도 있고 액체를 넣을 수도 있고 가루를 넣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걔를 고온, 레이저, 유브이 등으로 녹여서 한 층 한 층씩 적층. 이 쓰리디 프린팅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예요. 쓰리디 프린팅이라고 하면 거의 되게 적층 가공 방식이에요. 자, 적층이라는 말을 쉽게 풀어서 하면 쌓아 올린다 라는 뜻이죠. 자, 쉽게 말하면 내가 피라미드를 만든다 라고 생각하셨을 때 우리가 흔히 보는 피라미드, 옛날 아주 아주 그 옛날 피라미드 보시게 되면 자, 요런 삼각뿔 모양이죠. 자, 한번 피라미드를 검색해서 확인을 좀 해볼까요? 자, 일단 피라미드 라고 검색해서 확인을 좀 해보면, 자, 피라미드 보시게 되면 요렇게 한 층 만들고 또 위에 한 층 만들고 또 위에 한 층, 한 층, 한 층, 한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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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을 쌓아서 적층 해가면서 만들어요. 자, 이 거대한 피라미드는 기계가 아닌 사람으로 했지만 만드는 원리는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한 층을 만들어서 그 다음 층을 또 만들고 그 다음 층을 만들어서 내가 높이값, 두께값을 주는 거죠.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도 쓰리디 프린팅도 마찬가지로 먼저 한 층 엑스, 와이 가로 세로 값을 우리가 투디 프린터로 인쇄하듯이 먼저 걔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한층 올라가게 돼요. 쓰리디 프린팅 보시게 되면 X, Y, Z 해서 왔다 갔다 하는 봉처럼 생긴 애가 거의 두 개 아니면 세 개가 있는데요. X, Y 해서 평면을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봉이 세로로 있는 봉이 이제 올라가가지고 올라가서 그 다음 층 위층을 X, Y 가로 세로 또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층 또 올라가서 또 X, Y, 한층 또 올라가서 X, Y에서 그렇게 쌓아서 높이 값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쓰리디 프린팅 결과물을 자세히 보시면 이 피라미드처럼 이런 층, 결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는 결, 이런 층, 어렵게 말하면 레이어. 레이어가 눈으로, 육안으로 보이게 돼요. 그러면 좀 더 내가 섬세하고 그 다음에 아주 퀄리티가 좋은 삼 차원의 결과물을 만들고 싶다. 자, 똑같은 피라미드를 만들 때 지금 현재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층이다. 얘를 오십 개의 층으로 나눈다라고 하게 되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원만하게 피라미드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도 마찬가지로 이 레이어, 층의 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조금 더 퀄리티가 좋아진다. 하지만 시간은 많이 걸린다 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이해되셨나요? 일단 지금 요거까지 쓰리디 프린팅의 정의만 이해하셔도 반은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말하는 반은 전체 커리큘럼의 반을 배웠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쓰리디 프린팅의 개념만 정확히 이해하시면, 방식과 개념만 정확히 이해하시면 그 다음은 훨씬 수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 쓰리디 프린팅은 무슨 방식이다? 적층 가공 방식이다 라는 거 일단 정확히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자, 쓰리디 프린팅의 장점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철이나 알루미늄 같은 금속과 비금속의 소재를 자르고 깎아서 칩을 발생시키며 제품을 만드는 전통적인 제조 방식인 절삭 가공 장비에서는 치수의 정밀도나 제품 표면의 거칠기 면에서 우수한 장점이 있지만 내부가 비어 있거나 제품의 형상이 아주 복잡한 물체를 한 번에 가공하는 일이 어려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씨엔씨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했는데 이렇게 판이 있으면 걔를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넣어서 원하는 모양대로 자른다고 했어요. 그러면 자르면 그 여백도 있어요. 남은 이제 쪼가리들 손실이 있는데 문제는 칩도 같이 발생을 해요. 자, 철을 내가 이렇게 기계로 자른다라고 생각하시게 되면 잘리면서 가위에 눌리면서 없어지는 부분 또는 가위에 눌리면서 생기는 철가루 등등이 있어요. 걔네들을 쉽게 말해서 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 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실이 좀 더 많이 발생을 하고요. 하지만 얘네들은 조금 더 정확한 데이터를 입력해서 결과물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해요. 굉장히 정확하고 표면이 내가 쌓는 것이 아니고 직접 디테일하게 깎기 때문에 표면이 이제 매끄럽게 내가 어느 정도 매끄럽게 하고 싶다 원하는 데에 따라서 결과물이 만들어진다는 장점이 있는데 이제 내부가 비어 있죠. 겉에를 만들어서 속이 비어 있거나 아니면 제품의 형상이 아주 복잡한 물체, 아주 복잡한 모양의 물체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에 잘리지 않고 여러 개를 잘라서 뭐 붙이던지 용접을 하든지 뭘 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한 물체를 한 번에 가공하는 게 어렵단 얘기죠. 후가공, 후모 작업이 필요하단 얘기예요. 하지만 쓰리디 프린팅 기술은 소재를 한 층씩 쌓아가며 제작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속이 꽉 차 있고요. 구조가 아무리 복잡해도 한 층씩 만들기 때문에 제작이 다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소재를 가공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재료의 낭비. 재료의 낭비라는 것은 한 층씩 만들기 때문에 깎아서 나머지 생기는 쪼가리 등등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죠. 물론 내가 어떤 물체를 만드냐에 따라서 걔가 혼자 서 있을 수 없을 때 받쳐주는 서포트가 들어가긴 해요. 그 외에는 거의 손실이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혁신적이죠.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아직까지 현재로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결과물과 손실이 적다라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혁신적인 제조 방식이에요.
자, 쓰리디 프린팅의 기본 원리를 보시게 되면 쓰리디 프린팅의 기본 출력 원리는 디지털화된 삼 차원의 제품 디자인 파일을 출력용 파일로 변환하고 모델의 이 차원 단면을 연속적으로 재구성하여 한 층씩 인쇄하면서 적층하는 개념으로서 쓰리디 모델링 파일이 필요하며 이 모델링 파일을 쓰리디 프린터에서 제공하는 전용 slicing 소프트웨어에서 G코드로 변환한 후 프린터에서 출력을 실행하면 원하는 모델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일단 보시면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까지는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쓰리디 삼 차원의 프로그램, 뭐 캐드나 맥스나 스케치업 등등, 뭐 틴커캐드나 퓨전 삼백육십, 일이삼디 디자인에서 내가 만들어서 걔를 출력용 파일로 변환, 일단 이제 확장자가 다른 프린터에 넣을 수 있는 그런 확장자로 만들어준다. 대충 그렇게 생각하고 걔를 이 차원 단면을 연속적으로 재구성해서 자, 한 층씩 만든다고 했으니까 한 층, 한 층, 한 층 레이어를 여러 개 만든다고 했었죠. 그래서 적층하는 개념인데 걔를 쓰리디 프린터에서 제공하는 전용 slicing 소프트웨어. 자, slicing 소프트웨어라는 거는 아까 내가 만든 삼 차원 프로그램 가상의 물체를 한 층씩 만든다고 했어요. 그러면 그 한 층, 한 층, 한 층 레이어로 분해해주는, 잘라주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뒤쪽에 있는 쓰리디 프린팅의 기본 프로세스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자, 일단 내가 원하는 물체가 있어요. 아, 나는 주전자 만들 거야 해서 주전자를 만들 거다. 대상 물체가 있으면 이제 나는 걔를 생각해서 삼 차원 모델링, 내가 잘하는 쓰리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삼 차원으로 모델링을 하겠죠. 그러면 걔를 slicing 프로그램, 자, 앞쪽에서 쓰리디 프린터에서 제공하는, 내가 출력할 쓰리디 프린터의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거기에서 쓸 수 있는 전용 slicing 소프트웨어, slicing 요렇게 층층층으로 잘라주는 프로그램에서 G코드로 변환한 후에 쓰리디 프린팅을 하면 slicing 된 대로 한 층 만들고 또 한 층 만들고 또 한 층 만들어서 완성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 후처리라는 거는 층층이 만들다 보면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층, 라인, 결이 생긴다고 했었죠? 그래서 걔네들을 안 보이게 뭐 약간 사포로 문질러 준다거나 아니면 주변에 이렇게 옆에 약간 찌꺼기 묻어있으면 걔를 떼준다거나 그런 후처리를 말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지금 개념이 slicing이라는 게 하나 더 들어갔어요. 층층이 나눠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 프로세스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 자, 이제 반에서 좀 더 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쓰리디 프린팅의 개념, 제가 앞서 설명한 것처럼 개념과 기본 원리, 그 다음에 기본 제작 과정을 정확히 이해해 주시면 이제 프린터마다 방식이 좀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쓰리디 프린팅 입문자를 위한 기초 익히기 제일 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